방개폭 까주라 언더클리 언더클릭 언더 야. 다운 야나피해어 야! 낙사 야. 야. 뭐야 방안 맞았어 나부장이야스하라 그래 언더 언더나언더나언더나 기다려 나 이제 열거야 어디서 이 아, 야 되냐? 아철다리 아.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. 빨리 안가 클리어 나올 줄 알았어요. 언더 나갔다. 빨리 올거 같은데 이거. 천천히 해봐, 삐하고 철다리 지르는 거 보고 있거든. 천천히. 철다리 들어간 것도. 어, 너 혼자? 나, 너 혼자라고 야, 생각해? 야쓰살해개4 그냥 아니다, 락커가 어? 락커. 어? 야시살이 너무 오랜만에 아, 예. 어 조심해봐, 어깨 조심해봐 어깨, 야, 락커, 락커! 쇼6 어, 2 야, 쓰레깡 나간다, 나다 어. 나이스 멜이 거야 30%야